여러분 안녕하세요. 월가월부의 미국주식 다이어리 미주다를 맡고 있는 김인오 기자입니다. 오늘 이거 미주다 시즌 일 마지막 방송입니다. 그동안 함께 해주셔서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 팔월 초중순에 시즌 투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다시 우리들의 재테크를 위해서 이번 주에 주요 경제 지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번 주는 여름 휴가철 느낌이 날 정도로 좀 조용한데요. 무엇보다 오는 이십팔 일 새벽 연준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마감을 앞두고 연준 인사들이 공개 발언을 하지 않는 블랙아웃 기간입니다. 사실 칠월 에프오엠씨 회의는 이미 예고된 자이언트 스텝보다는 앞으로 연준이 어떻게 할지 그 앞으로의 행보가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주에 에스더 조지 캔자스시티 연방준비은행 총재와 토마스 바킨 리치먼드 연은 총재가 살짝 힌트를 주긴 했는데요. 어, 이분들 발언을 보면 연준이 칠월 회의 다음부터는 자이언트 스텝보다는 금리 인상폭을 살짝 조금 더 낮출 가능성이 있다. 뭐 이 정도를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다만 이후에 발표되는 물가와 고용 지표를 또 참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두 분들 입장은 일단 참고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월 십팔 일 월요일은 주목할 만한 주요 지표 일정이 없습니다. 이날은 일본 도쿄 증시가 해양의 날을 기념해서 휴장합니다. 이어서 십구 일 화요일에는 재닛 옐런 미국 재무부 장관이 우리나라를 방문합니다. 러시아산 원유 수입 규제가 아무래도 뭐 안건이겠지만 우리나라 입장에서는 사실 바라는 게 하나 더 있죠. 바로 한미 통화 스와프 재개 여부입니다. 우리나라와 미국이 예전에, 어, 중국발 코로나십구가 전 세계로 본격적으로 퍼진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 일에 육백억 달러 규모로 통화 스와프를 체결한 적이 있어요. 그런데 지난해 말로 종료가 되어버렸습니다. 워낙 원화 환율이 좀 고공행진하고 있는 와중이어서 통화 스와프를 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들이 나오고 있는데요. 당장은 미국 중앙은행인 연방준비제도가 달러와 돈줄을 조이는 긴축 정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미국이 과연 우리나라 통화 스와프를 재개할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기대는 금물이라는, 어, 좀 부정적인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워낙 뭐 요즘 환율이 높다 보니까 좀 기대를 하는 목소리도 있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지켜봐야 되겠죠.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국가 간 통화 스와프란 유사시에 두 당사국 통화를 미리 정해둔 환율에 따라서 교환하는 외환 거래 협약을 의미합니다. 어쨌거나 화요일 저녁 여섯 시에는요, 유로존 유월 소비자 물가지수, 그러니까 유월 씨피아이가 발표됩니다.
전문가들이 보는 유월 유로존 소비자 물가 연간 상승률 예상치는요, 팔 점 육 퍼센트로 오월 상승률과 같습니다. 유럽 지역은 미국보다 더 침체 그림자가 짙기 때문에 지난주 유로화 가치가 달러 대비 일 대일 수준으로 급락한 적이 있습니다. 이십여 년 만에 최악이라고 하는데요. 유럽 침체가 워낙 문제가 있다 보니까 물가가 뛰어도 유럽 중앙은행인 이씨비가 기준금리를 선뜻 올리기가 힘든 상황입니다. 솔직히 말하면, 어, 말 그대로 스태그플레이션, 즉 물가가 급등하고 실물 경제는 침체되는 최악의 상황으로 유럽이 접어드는 것 아닌가 싶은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뭐 어떤 돌파구가 있을까요? 다음으로 이십 일 수요일은 유로존 칠월 소비자 신뢰지수가 발표됩니다. 유월에는 마이너스 이십삼 점 육이었는데 칠월에는 이보다는 그나마 덜한 마이너스 이십 점 오일 것으로 전문가들이 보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석유 가스값이 살짝 떨어져서 그런 거일 수도 있는데 어쨌거나 계속 마이너스 상황입니다. 자, 다음으로 이십일 일 목요일에는 미국 필라델피아 연방준비은행이 칠월 제조업 활동지수를 발표합니다. 필라델피아 지역 기업 경기 전반의 상대적 수준을 평가하는 지표인데요. 이 제조업 활동지수 수치가 영보다 클 경우에는 경기가 상승세이고 영보다 낮으면 하락세라고 해석을 하곤 합니다. 앞서 유월에는 영을 밑도는 마이너스 삼 점 삼을 기록했었는데요. 칠월에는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볼 만하겠죠. 다음으로 이날 저녁에는 남아프리카 공화국이 기준금리를 결정합니다. 남아공은 우리나라와 더불어서 신흥국으로 분류가 되는데 요즘 워낙 연준이 빨리 기준금리를 올리다 보니까 신흥국인 남아공으로서도 우리나라처럼 기준금리 인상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 이십일 일 금요일에는요, 새벽에 한국 유월 생산자 물가지수가 발표됩니다. 연간 상승률이 퍼센트대를 찍을지 관전 포인트입니다. 어, 왜냐하면요, 앞서 오월에 이미 상승률이 구 점 칠 퍼센트였습니다. 이어서 저녁에는 유로존과 미국에서 칠월 제조업 구매 관리자 지수, 그러니까 칠월 제조업 피엠아이가 각각 발표됩니다. 유로존이나 미국이나 제조업 피엠아이가 오십삼을 넘나드는 그 근방 수준인데요. 피엠아이는 수치가 오십을 넘는 경우 경기 확장, 오십 미만인 경우 경기 위축을 의미합니다. 어, 하지만 아무래도 오십을 넘는다 하더라도 수치 자체가 점점점 작아진다면 마냥 긍정적으로 해석할 순 없겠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미주다 시즌 원 마지막 회였습니다. 우리는 시즌 투에서 또 만나요.